안녕하세요, 파파야나인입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영상은 BMW X five 전동차 조립 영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박스 안에, 제품 박스 안에 제품 본체와 여러 구성품들이 있다는 거 확인이 되실 텐데요. 구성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바퀴가 네 개가 들어가 있는데요. 바퀴 뒤에 보시면 어, F라고, 알파벳 F라고 되어 있는 바퀴가 프론트, 앞바퀴를 뜻하고요. 그리고 다른 바퀴는 이렇게 톱니바퀴, 톱니 기어 모양의 모양이 들어가 있고 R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리어, 뒷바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뒷바퀴 두 개와 앞바퀴 두 개가 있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데요. 어, 리모컨과 핸들, 그 외에 설명서 및 정품 인증서가 들어가 있는 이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어, 제품을 보셨을 때 가장 먼저 체크를 하셔야 될 부분이 제품이 정상적으로 전원이 들어오는지 체크를 해 주셔야 되는데요. 제품 안에 보시면 요 네모난 검은색 박스가 배터리입니다. 배터리에 이런 케이블이 달려져 있는데요. 이 케이블을 주황색 케이블에 맞게 깊게 꽂아주시면 배터리가 이제 정상적으로 결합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계기판에 전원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전원 버튼을 길게 약 삼 초 정도 눌러주시면 전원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전원이 들어오는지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전원을 켜신 다음에 다음으로 체크를 하셔야 될 게 전동차와 스마트폰이 정상적으로 블루투스 연결이 되느냐 이 부분인데요. 전원이 들어오면은 블루투스에 지금 불이 깜빡깜빡 거리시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 깜빡깜빡 거리는 게 연결이 아직 안 된 상태인데요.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의 스마트폰 블루투스 기기 검색에서 어, 알피에이 공이라는 이름을 가진 기기가 뜰 예정입니다. 요거를 눌러주시면 어, 등록 요청이 뜨면서 이 기기를 등록하시겠습니까? 등록을 눌러주시면 방금 소리와 함께 스마트폰과 전동차가 페어링이 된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는 음악을 틀어주시면 핸드폰의 소리가 네, 자동차에서 소리가 나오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제품의 앞바퀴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제품 패키지 안에 이런 바퀴 와셔가 보이실 텐데요. 바퀴 와셔를 먼저 넣어줍니다. 이 와셔라는 거는 바퀴에, 어, 바퀴와 축대에 유격을 잡아주는 역할이기 때문에 반드시 꽂아야 되는 건 아니고요. 어, 일단 꽂아주는 게 좋은데 의무는 아니라는 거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F라고 되어 있는 앞바퀴, 프론트 바퀴를 홈에 맞게 여기 구멍이 홈에 들어가게끔 넣어주시는데요. 원터치 바퀴입니다. 바퀴 가운데 로고를 눌러주시면서 장착이 되면 이렇게 네, 눌러주시면 바퀴가 다 장착이 됩니다. 바퀴를 빼실 때는 마찬가지로 가운데 로고를 눌러주셔서 빼주시면 바퀴가 쉽게 탈거가 됩니다. 반대쪽 바퀴도 마찬가지로 앞바퀴를 꽂아주시면 앞바퀴 장착이 다 완료가 됩니다. 다음으로는 제품의 뒷바퀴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바퀴는 이렇게 rear R이라고 되어 있죠. 요 가운데 톱니바퀴의 모양이 제품 안쪽에 보시면 이런 구동 모터에 맞물리게 되는데요. 가운데 구멍이 긴 축대에 맞게끔 넣어주시고 잘 맞춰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버튼을 눌러서 힘껏 넣어주시면 바퀴 장착이 다 됩니다. 바퀴가 장착이 되고 나서 간혹 결합이 안 될 수가 있다 보니까 어른의 힘으로 바퀴가 빠지지 않는지 반드시 체크를 해 보셔야 되고요. 바퀴를 분리할 때는 가운데 로고 버튼을 눌러주시고 뽑아주시면 바퀴가 쉽게 탈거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뒷바퀴가 잘 장착이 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으로는 어, 핸들을 제품에다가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이렇게 정면에서 보셨을 때 왼쪽 밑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누르는 버튼이 보이실 텐데요. 어, 요거를 핸들을 꽂아주시고 버튼을 눌러주셔서 끝까지 밀어 넣어주시면 핸들 장착이 다 됩니다. 핸들을 분리할 때는 똑같이 어, 왼쪽 밑에 있었던 버튼을 눌러주시고 들어 올려주시면 핸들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핸들도 잘 조립이 되는지 어른의 힘으로, 보호자의 힘으로 핸들이 장착하고 난 다음에 빠지지 않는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핸들 안에 어, 건전지를 넣어 볼 예정인데요. 제품 패키지 안에 에이에이짜리 건전지가 총 여덟 개, 어, 두 개짜리 묶음이 네 개 들어있다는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 중에 이 두 개가 핸들 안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네, 건전지를 이렇게 뜯으신 다음에요. 핸들 가운데에 있는 십자 모양의 나사를 집에 있는 십자 드라이버나 전동 드릴 같은 공구로 풀어주시면 핸들 덮개가 이렇게 서서히 풀리면서 분리가 되고요. 양극, 음극에 잘 맞춰서 마이너스 플러스 잘 구분하셔가지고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어, 오른쪽 버튼을 눌렀을 때 자동차 엔진 소리가 나는 거, 그리고 왼쪽에 버튼을 눌렀을 때는 자동차 경적음이 나는 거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건전지를 다 넣으셨으면 반대로 이제, 어, 구멍에 맞춰서 핸들 덮개를 결합해 주시면 핸들 건전지 삽입이 다 완료가 됩니다. 다음으로는 사이드 미러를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미러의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렇게 플라스틱 부분이 약간 바깥쪽으로 튀어나와 있는데 이게 차 안쪽에 걸리게 되는 그런 구조인데요. 어, 여기 보시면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요런 고리 부분이 요 안에 박히게 됩니다. 어, 사이드 미러 좌우를 잘 구분하신 다음에 구멍에 맞게 잘 넣어서 힘껏 넣어주시면 차체에 사이드 미러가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빠지지 않는지 잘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반대쪽도 네, 넣어주시면 사이드 미러 조립이 완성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의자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자 밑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는 홈이 보이실 거고요. 이 홈이 차체의 구멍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의자를 구멍에 맞춰서 잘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네, 이렇게 들어간 거 틈이 없게끔 어른의 힘으로 꼭 바닥으로 눌러주시면 알맞게 구멍에 잘 맞게 홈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뒤쪽으로도 어, 안전벨트가 물리지 않았는지 잘 체크를 해주시고 뒤쪽으로도 강하게 힘을 넣어주시면 의자 장착이 다 완료가 됩니다. 네. 의자를 분리를 할 때는 뒤쪽에 보시면 롤플레이 버튼이 두 개가 보일 텐데 그 중에 왼쪽만 움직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올려주신 다음에 의자를 들어 올려주시면 의자가 탈거가 됩니다. 네, 다음으로는 어, 건전지 에이에이 건전지 여섯 개를 리모컨 안에 넣어서 리모컨으로 작동하는 것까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건전지는 저희가 덮개를 미리 나사로 풀어놔서 열어놨습니다. 어, 이렇게 음각, 양각, 플러스 마이너스에 맞게 잘 맞춰서 넣어주시고요. 여섯 개를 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리모컨 덮개를 홈에 잘 맞춰서 네, 이렇게 잘 닫아주신 다음에 풀어줬던 나사를 꽂아주시고 십자 드라이버나 전동 드릴로 네, 그래서 리모컨에 건전지를 저희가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리모컨 덮개를 열어주시면 여러가지 버튼들이나 기능들이 보이실 텐데요. 전원에 오프되어 있는 거를 온으로 올려주시면 어, 파워에 빨간색 불이 들어오면서 리모컨의 전원이 켜진 겁니다. 자, 새 제품은 어, 리모컨 세팅을 하실 필요가 없이 원래 일 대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에 전원이 켜져 있는 걸 확인해 주시고, 핸들 밑에 있는 이 핸들 제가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 부분이 어, 수동 모드와 리모컨 모드를 구분하는 어, 스틱인데요. 요걸 올려주시면 수동 모드, 그러니까 아이들이 직접 운전을 할 수 있는 모드고요. 이거를 밑으로 내려주시면 리모트 컨트롤, 어, 리모컨으로 움직여줄 수 있는 모드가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리모컨에 있는 트리거, 방아쇠를 당기면 차가 앞으로 나가고요. 그리고 방아쇠를 앞으로 밀면 차가 뒤로 옵니다. 그리고 좌회전, 우회전 이런 식으로 리모컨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